근데 그 친구는 만약 김혜숙, 아, 뭐, 한혜숙 이랬으면 안 멋있었을 거야.
네.
근데 백혜숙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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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멋있었어요. 그것처럼 사장님도 백씨라서 너무 멋지세요.
어, 아, 벌써부터 힘이 나네요. 제가 안 그래도 처음이라서 굉장히 긴장됐는데, 우리 씩씩하신, 쾌활하시고 예의 바르신 한남희 사장님 덕분에 제가 긴장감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요.
네네. 와, 네.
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 저는 지난주에 마이 스토리를 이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 네, 제가 딱 봐도 긴장돼 보이시죠? <laughs> 네, 그 사람이 이렇게 그런 말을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뉴스킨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어, 상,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저도 솔직히 이렇게 뉴스킨 알아보고 이렇게 마이스토리를 준비하기 전에는 사는 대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우리 한영희 사장님께서, 아, 그러면 제 소개를 안 했네요. 네, 한영희 사장님께서 제게 이렇게 마이스토리를 준비하라는 기회를 주신, 주신 덕분에 제가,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뭐 앞으로의 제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제 이름은 백소희고요. 그리고 제 스폰서님은 어, 한성희 사장님이시고, 그리고 제 upline은 우리 한영희 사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간 준비한 제 마이스토리를 한번 여러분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음, 그 다들 마이크를 끄셨나? 네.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은 어, 이제 인생을 사시면서 음, 어, 그 가장 큰 고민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고삼 학생에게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대학 입시.
대학 가는 거.
대학 가는
맞아요. 대학 가는 네, 어느 대학을 가야 할지.
대학 가는 거,
그렇죠. 네. 네.
전공,
그리고 이제 시간 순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대입이 끝나고 나면 이제 대학교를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사 학년이 됐는데 졸업을 앞두고 있는 그런 대학교 사 학년생에게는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일 거라고 생각이 되세요?
직장.
취업과 결혼.
맞아요. 취업과 결혼이에요. 역시 정답만 <laughs> 손으로 말씀해 주시네요.
취업.
네, 제게도 어, 가장 <laughs> 네. <laughs> 제게도 가장 큰 고민이 <laughs> 첫 번째가 대학교 입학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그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피아노를 전공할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공부를 <laughs> 좀 이렇게 등한시하고 있다가 이제 고, 고등학교 입학하고 나서부터 부랴부랴 <laughs> 공부를 시작했는데 정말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게는 가장 큰 고민이, 그 당시 가장 큰 고민이 대학교 입학이었고, 대학교 입학이었는데 저는 이 마이스토리를 준비하면서 느낀 게 제가 항상 살아오면서 제가 노력한 거에 비해 많이 얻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례로 대학교 입학을 말씀, 말씀드리자면 저는 엄친딸은 아니지만 저는 그냥 영어 하나로 대학을 갔어요. 다른 거는 잘하는 과목이 하나도 없어서 <laughs> 영어 하나 덕분에 제가 대학교를 가게 됐어요. 제가 정시라면 가지 못할 대학교를 운 좋게 가게 됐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취업이에요. 취업도 제가 어, 그렇게 큰 시간을 들이지 않고 어떤 넥서스라는 출판사에 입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한 이 년간 근무하면서 그런 영어 수험서를 기획하고 편집하는 팀에서 어, 그러, 재밌게, 많이 힘들기도 했지만 재밌게 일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두 가지는 제가 노력한 거에 비해 많이 <laughs> 얻었지만 이제 그 뒤로 이제 제 인생의 시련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너무 놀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뭐냐면 제가 이렇게 어, 아토피 때문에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음,
어, 그래서 이때 제가 퇴사할 정도로 되게 많이 힘들었, 힘든 상태였어요.
아유.
예. 사실 이것보다 제 몸이 더 심했어요, 그 당시에. 근데 어, 여러분들 제 몸을 공개해드리면 이 회의실을 나가실 것 같아서 제가 수위 조절을 하느라 <laughs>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힘들었는데 정말 다행히 그, 어, 좋으신 부모님 덕분에 그리고 뉴스킨 파마넥스 제품을 열심히 복용하고 화장품을 잘 쓰면서 어, 제가 회복했어요. 어, 더 울 것 같으니까 빨리 슬라이드를 넘길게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저는 제가 한 앞서 보여드린 사진을 한 거의 한 오 년 넘게 겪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고 나서 오른쪽 사진처럼 많이 좋아졌었는데
음.
했는데 울게 되네요, <laughs> 결국에. 네. <laughs> 네, 근데 제가 이제 많이 좋아지고 나서 회복 뒤에 시작한 일이 뭐냐면 이제 과외를 시작했어요. 아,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제가 처음 보여드린 사진 그 대학교 입학이 저희, 사실은 저희 엄마랑 같은 학교에 같은 과예요. 그래서 저희 엄마랑 제가 이제 아주 큰 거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희 엄마가 영어 과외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게 보고 배워서인지 회복 후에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회사에 들어갈, 다시 들어갈 자신은 없어서 제가 과외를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왼쪽은 이제 초중고생들 과외를 한 거고요. 조금 시간이 흐른 뒤에는 이제 기업체 뭐 한화에너지나 한국타이어, 엘지화학 같은 기업체에 나가서 제가 영어 출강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왼쪽 처음에는 이제 어린아이들 과외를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성인으로 넘어갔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일을 하면서 한 가지 고민이 됐던 게 과연 언제까지 제가 이런 가르치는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이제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가장 피부로 와닿았던 시기가 올해 한 이월 달부터 코로나가 좀 이제 심해졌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기사들이 <laughs> 나면서 어, 제가 이때부터는 그 전에는 그냥 막연하게 아, 내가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됐던 게 그 다음부터는 정말 이제 약간 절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기사도 터지고 그리고 저 또한 그 회사에서 어, 당분간 코로나가 심하니까 이제 잠깐 휴강을 하자고 제안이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어, 무섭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때부터 제가 어, 뉴스킨을 좀 더 진지하게 알아보기 시작한 계기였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코로나 때 무엇을 했냐면 이게 뭐냐면 어, 리더스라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책을 읽고 이제 본인이 마음에 들었던 페이지를 올리고 이제 구절에 하이라이트도 칠 수가 있고요. 본인의 의견을 이제 약간 그 에스엔에스처럼 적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왼쪽이 이제 프로슈머 마케팅이었던 책인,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란 책이었는데 <laughs> 어, 갑자기 한남희 사장님이 우시니까 저 또 울 것 같네요. <laughs> 네, 그랬는데 이런 책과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서 점점 제 생각이 어, 많이 열렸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솔직히 좀 이제 두려웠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 전에 너무 아플 때 집에서만 저를 가뒀었어요. 그래서 왜냐면 밖에만 나가면 사람들이 자꾸 물으니까 너무 많이 힘들더라고요. 제 피부에 대해서 모르니까 너무 힘들어서 집에서만 <laughs> 갇혀 지냈는데, 이제 뉴스킨 사업이라는 게 이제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저는 이제 만남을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못했던 사람인데, 뉴스킨은 이제 사람과 사람 간의 그런 연결고리로 인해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많이 주저했지만, 코로나가 터지고 현실을 직시하고 <laughs> 강의를 듣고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제 생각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 마지막으로 저를, 제 뉴스킨 사업을 통한 제 꿈과 비전을 말씀드리자면, 이게 제가, 제의, 제가 나름대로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사회생활 시작하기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노력한 거에 비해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퇴사를 하면서 어, 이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나이는 어린데 한창 사회에서 일을 할 나이인데 밖에도 못 나가고 일도 못하고 뭐 놀지도 못하고 <laughs> 뭐 잠도 못 자고 이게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굉장히 무능력한 존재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래프가 바닥을 치고 있죠. 근데 이제 회복을 하면서 그래프가 다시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laughs> 터지면서 어, 참 내 인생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시기가 된 것 같다 해서 이제 다시 내려갔는데, 이 부모님의 도움과 나의 힘은 무엇을 나타내냐면, 이 퇴사에서 회복까지의 과정은 어, 정말 감사하신 우리 저희 부모님의 도움으로 제가 올라갔어요. 근데 코로나 이후로부터 오 년 뒤에 제 삶은 이제 더 이상 너무 부모님께 의존하지 않고 저의 힘으로 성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음, 우리 제 인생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 하게 되고 또 여러분께 이렇게 어렵게 <laughs> 제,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여러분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한영희 사장님께 그리고 또 우리 한성희 사장님께 너무 감사를 드리면서 제 마이스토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백소희 사장님, 첫째 일 대 파, 이 대, 일 대 스폰서님이 한성희 사장님이고요. 이 대 스폰서님이 한영희 사장님이시고요.
네.
삼 대 스폰서님이 한미애 사장님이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백소희 사장님은 어, 바로 성공 라인이에요. 그래서 블루 다이아몬드 라인이세요. 블루 다이아몬드 되실 거고요.
네.
어, <laughs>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갑자기 제가 이제 아까 이렇게 좀 눈물을 했던 건 결국은 어, 모든 사람들이 아픔이 있잖아요. 그 강도가 다 크고 작고 그러겠지만, 근데 저도 아픔이 옛날에 있었던 그거가 생각이 나면서 결국은 나의 아픔이 가장 빛나고 가장 찬란하게 만드는 게 바로 삶이 아닌가. 근데 만약에 내가 뉴스킨을 안 만났다라면 나 그거 모르고 정말 좌절하고 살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사장님 너무, 어, 사장님 너무 성공하실 거고요.
네.
너무 행복하실 거고요. 너무 건강하실 거고. 그래서 너무 행, 사장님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감동적인 우리 백소희 사장님 마이스토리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뜨겁게 응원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부족한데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쩜 그렇게 말씀을 예쁘게 하세요.
아, 아닙니다.
아유, 너무 훌륭한 딸, 따님을 갖고 있어서 너무 부럽네요. 이 아들만 둘인 엄마.
어, 아들만 둘이세요?
<laughs>
<laughs> 어, 저는 우리 그 저기 뭐야 백소희 사장님하고 몇 번 얘기를 나눴는데 오늘 이렇게 마이스토리를 딱 들으니까 어, 저는 백소희 사장님의 마이스토리 굉장히 소중한데 오늘은 저는 이 백소희 사장님하고 신아윤 사장님을 이렇게 함께 하는 그 한성희 사장님이 굉장히 행복하시겠다. 어, 두 꿈나무를 지금 키우는 거잖아요.
음.
그쵸? 두 사람의 인생을 지금 어, 어렸을 때부터 봐왔고 그 인생을 지금 앞으로 뉴스킨을 통해서 어, 함께 나갈 거잖아요. 어, 정말 그 중요하신 분이고 행복하신 분이고 또 이 두 사람이 꿈나무가 뉴스킨을 통해서 함께 나란히 나중에 이렇게 같은 성공자의 대열로 이렇게 가는 것이 막 이렇게 상상이 되니까 소름이 막 쫙 끼쳐요. 어, 지금 소름이 쫙쫙 끼쳐 있는데, 예, 예.
네.
어, 정말 그 앞으로의 그 그림이 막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얼마나 그 멋지고 아름답고 그럴까. 예, 예. 어, 정말 오늘 감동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와,
음.
예, 신한 사장님하고 백소희
감사합니다.
네.
그 사장님이, 어, 우리 이렇게 고정관념에 꽉 차 있는 이 오십 대 <laughs> 이상의 이 사업자들한테, 어, 정말 새로운 에너지하고 좋은 영향력을 우리한테 끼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정말 이 나이 많으신 우리 육십 대 여기 다 소띠거든요.
네.
그 이후로 <laughs> 어, 다시 생각하고 이러한 젊은이들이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정말 우리 깨달아야 돼요.
<laughs> 네. 네.
네, 깨닫고.
네. 네.
네.
네, 너무 감사해요, 우리 두 분.
우리 백소희, 네, 백소희
네.
아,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백소희 사장님 응원하고요.
네.
백소희 사장님은 정말로 가장 좋은 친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
왜냐하면 고통이, 과거의 고통이 위대함으로 가는 가장 좋은 친구래요.
아, <laughs> 책을 많이 읽으셔가지고.
네. 네.
네.
아. <laughs>
아픈 만큼 성숙한다 그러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진짜 진정한 좋은 친구를 가져 있기 때문에 마음속에 나중에 잘 될 거예요.
어,
<laughs>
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말소리 너무 감명 깊게 잘 들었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한, 한성희 사장님은, 어, 진짜 내가, 진짜로 나, 내가 난 자식이 정말 엄마와 똑같은 그런 길을 걸어가고, 그 다음에 뉴스킨으로 낳은 자식이 신한 사장님이 <laughs> 똑같이 간 길을 걸어가니까 사장님은 정말 이 두 사람만 열심히 함께 키워도, 어, 정말 남부럽지 않은 뉴스킨의 성공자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어, 너무 감동이에요.
네, 진짜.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저한테 이, 음, 뉴스킨이라는 로얄 패밀리를 만들게 해주신 한열 사장님이 너무 감사한 거죠.
한성희 사장님. 어.
그러니까 정말 이게 씨를 뿌렸는데 그 씨앗을 또 잘 자랄 수 있게 또 이렇게 미팅으로 또 성숙하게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정말 뉴스킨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올바른 사람이 된다면은.
응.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가. 네.
응.
<laughs>
우리 한영희 사장님이 그 한씨 가문을 일으킨 사람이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아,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넘어가질 못하고 있네요.
와, 이제 또 되게, 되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무슨 이렇게 감동의 눈물바다를 <laughs> 만든 것 같아서.
응.
아, 저는 이걸 기대한 게 아닌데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순수하고 맑고 아름다운 영혼을 가지셨기 때문에 제 부족한 제 말을 이렇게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또 같이 공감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저는 이 자리가 되게 감사하고 어, 너무 소중하게 느껴지고 제 평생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너무너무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예, 아무리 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제가 저기 뭐야 백소희 사장님 이거 마이스토리 녹음했는데 이 그 우리 방에다가 띄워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네. 어, 네, 그럼요. <laughs> 아, 마음껏 쓰세요.
네.
예, 뉴스킨 나눔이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나눔이잖아요. <laughs> 네.
네, 어, 마음껏 쓰세요. 예, 핑크채도, 예, 핑크채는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내일 아침에 올릴게요. 네.
<laughs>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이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어, 네, 우리 사장님을 통해서 마이스토리를 통해서 우리가 참 감동받고, 어, 저희 우리 좀 길게 살아온 우리들이 너무 많은 걸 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동이고.
와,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엄마 너무 존경해요. 한성희 사장님.
음, 네, 네.
근데 정말, 아, 내가 원, 나도 그렇게 한성희 사장님하고 똑같이 그렇게, 어, 누군가에게 이렇게 물을 뿌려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다시 갖게 해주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제 우리 장재현 사장님, 음,